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 예, 지금 테섭이 한창 열려서 저도 지금 삼 일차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테섭을 이용하는 방법, 테섭 중에서도 시즌을 이용하는 방법. 제가 금방, 예, 어, 시즌을 해가지고 여섯 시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어, 만렙을 찍고, 그다음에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어, 템을 어느 정도 기본적인 것만 그냥 대충 맞췄어요. 아, 극학이나 밸런스가 다 무너져 있고, 제가 한번 딱 맞춰가지고 후다닥 후다다닥 칠십 단을 깼습니다. 칠십 단을 왜 깼냐면은, 어, 테섭 시즌에 십육 시즌을 미리 지금 접할 수가 있는데, 십육 시즌서부터 일 인 대균열 칠십 단을 딱 깨면은 바로 원시가 나옵니다. 지금 바로 옆에 지금 원시 빨간 기둥 보이죠? 아, 기둥 색깔이 변했어요. 원시가. 저렇게 먹자마자 바닥에 딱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템 막, 막 갈지 말고 바닥에 원시가 뭐가 떨어지는지 확인해서 드셔서 꼭 확인하십시오. 인벤 테두리에도 빨간색으로, 예, 인벤 공간에도 빨간 테두리 이루어지니까 확인하시고. 자, 테섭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테섭에 들어오시면 만렙을 찍으셔야 되는데, 시즌 커뮤니티가 있어요. 시즌 커뮤니티. 시즌의 커뮤니티 검색하면 시즌 커뮤니티 그러면 거기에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찍어달라고 하시던가, 아니면 제가 오전에, 오전에 하던가, 아니면 그 오후에 하던가, 그 저녁 여섯 시에 오던가 오전 아홉 시에 오던가, 제가 있으면은 오셔서 만렙 좀 찍어주세요 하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만렙을 어떻게든 저렇게든 찍었을 거 아니에요. 그 테섭을 어떻게 이용하냐면 도전 균열을 하세요. 도전 균열을 하시고, 도전 균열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재료를 줄 거 아니야. 피피 파편하고 그 다음에 그 카나에 등록하는 거 이게 줄 거 아니야. 그러면 카나에 등록하는 세전업회에서 가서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파편 가지고 이 장크미엠이라는 게 있어요. 테스트 서버에만 있는 상인 장크미엠이라고 있어요. 이놈의 피피 파편 이백 개를 가지고 아이템을 바꿀 수가 있는데, 세트 아이템을 누르면은 자기 본인 캐릭터에 관련된 세트가 우르르 떨어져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네크로맨스 여기 있죠? 네크로맨스. 그 다음에 여기 무기, 그 다음에 방어구, 그 다음에 그 기타 등등 성물하고 쭈얼리 부분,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백 개, 이백 개 바꿔가지고 템을 한 번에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테스트 서버 시즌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만렙을 여차여차여차 저한테 찍었든 아니면 커뮤니티 찍었든 이렇게 찍으셨다면 도전 균열을 후딱 하세요. 도전 균열 요번에 라트마에 후딱 찍으시고 라트마 되기 쉬워요. 그렇게 해서 하시고 짱크미엠한테 와가지고 요거 사시고, 그 다음에 산막 가서 큐브런 드시고 어느 정도 기본 세팅 맞추셔서, 네, 바로 일균하고 대균하고 겸비해서 돌다 보면은 어느 정도 보석하고 어느 정도의 균형이 그 맞춰지겠죠. 제작 재료하고 마법 조금 하면은, 예, 바로 칠십 단 깰 수 있어요. 예, 전체적인 거 이런 거 다 안 맞춰도 대강 맞춰도 칠십 단 깰 수 있어요. 그러면 원시가 저렇게 첫 원시가 떨어지는데 그 맛을 보실 분들은 그렇게 해서 이용해서 마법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구독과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정확한 정보가, 중요한 정보가 또 올라올 때마다 바로바로 업로드가 되니까 알람을 받아서 바로바로 보시기 바랍니다.